5분 칼럼 시작하겠습니다. 황소는 힘을 상징합니다. 순종을 상징합니다. 헌신과 충성과 희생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또 주인이 하라는 대로 묵묵하게 뚝심을 갖고 움직이고 행동합니다. 무거운 짐을 자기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나갑니다. 그러나 화나면은, 건들면은, 상처를 주면은 두 개의 뿔로 들이박습니다. 인정사정 없이 뒤엎습니다. 거룩한 분노로, 정의의 뿔로, 공의의 뿔로 자기 감정을 표출합니다. 과연 주님의 마음인지 인간의 마음인지 모르겠지만 거룩한 분노는 주님의 심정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매라는 소리를 그 위에 길게 하는 게 없습니다. 음매 소리가 저는 주여 소리도 듣고 있습니다. 주여, 음매, 주여 하는 아버지 소리도 들어요. 하나님 앞에 하소연할 때가 있다는 소리죠. 그런데 여기에 깊은 뜻이 있습니다. 황소는 히브리 언어의 알레프입니다. 알레프. 알레프는 진리입니다. 진리는 말씀입니다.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황소를 보면서 그 순종함과 헌신함과 충성함, 희생정신을 보면서 예수님의 정신과 사랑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버릴 것이 없어요. 죽고 난 후에 버릴 것이 없어요. 대변은 대변대로 거름으로 쓰고, 피는 선지국으로 쓰고, 뼈는 뼈대로 귀중하게 쓰고, 근육과 살 다 우리 몸에 피와 살이 되게 합니다. 자, 바로 알레프는 황소인 것처럼, 진리인 것처럼, 예수님인 것처럼 동물 중에도 이로운 동물은 다 예수 그리스도로 표현이 되고, 해로운 동물들은 다 사탄의 영으로 표현되고 있어요. 이로운 동물처럼 우리도 만유에 하나님 창조하신 그 피조물로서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심정으로 순종하고 따라갈 때 우리 주님 기뻐하시고 승리하는 삶을 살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